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. 총 18개의 맥세이프 충전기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15,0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17만 9,000원입니다. 맥세이프 충전기의 평균 가격은 41,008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4,225개입니다. 맥세이프 충전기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5위 상품입니다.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. 아이폰이랑 갤럭시 2폰 쓰는 편인데 둘 다 맥세이프 케이스로 편하게 충전하고 있습니다. 4위 상품입니다. 정품 제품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절반 정도 더 긴 케이블, 자석 충전과 고속 충전까지 무조건 추천입니다. 3위 상품입니다. 확실히 맥세이프 충전기가 충전하기에는 편안하니 아이폰 12 이후 제품을 쓰신다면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전기 소리 같은 거 여기서도 그 소리가 나는데 문제없고 정상적인 소리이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